좌표계, 좌표 공간, 그 중에 하나가 이제 world라고 하는 다른 좌표계들의 기준이 되는 포괄적인 일단 좌표계라고 이해를 합시다. world라는 좌표 공간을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래서 어떤 이제 다른 좌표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 좌표계의 위치를 이 좌표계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원점이 이 좌표계의 원점이 world라는 좌표계 내에 x, y, z라는 위치에 이렇게 존재를 한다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world라고 부르는 이 좌표계에 대해서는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보다 더 큰 다른 world가 있는 게 아니고 world가 제일 크고 그 world 안에 다른 좌표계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래서 world가 가장 큰 좌표계가 되고 그 안에 다른 좌표계를 우리가 넣을 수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이해를 하면 될 것 같네요. 포괄적이니까 이 안에 다른 좌표계를 넣을 수 있다. 이제 world 좌표, 이제 world라는 좌표 공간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큰 좌표 공간이 되는 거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VRChat에서 이제 world를 파가지고 아바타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애쉬가 이렇게 서 있고, 애쉬가 이쪽을 보고 있어요. 모자를 씌워줄까요? 그리고 여기에 도라지가 이렇게 서 있고, 도라지가 이쪽을 바라보고 있고, 마야가 자석으로 된 부츠를 신고 여기 벽에 이렇게 서 있어요. 그리고 이쪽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누가 명령을 하는 거예요. 앞쪽으로 한 발자국 가. 그러면은 애쉬는 자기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을 기준으로 이렇게 한 발자국 갈 거고, 도라지는 자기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 기준으로 이렇게 한 발자국 갈 거고, 마야는 이렇게 이쪽 위쪽을 보고 있으니까 벽을 따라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갈 거고요. 그래서 그 이제 앞으로 한 발자국 간다는 기준이 이 각각의 아바타가 보고 있는 방향이 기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한테는 얘가 이쪽이 앞쪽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한 칸 이동을 하는 거고, 그래서 얘 좌표계는 예를 들어서 뭐 X, Y, Z가 이렇게 하나의 좌표가 되는 거고, 얘한테는 X, Y, Z가 되는 거고, 얘한테는 X, Y, Z 이런 식으로 이제 세 개의 object 좌표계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world라는 좌표계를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world라는 좌표계 내에 세 개의 object가 있는 거죠. 세 개의 object가 있고 그 object 각각에 해당하는 좌표계가 이렇게 따로 있어서 이 좌표계들이 object 각각의 object의 좌표계가 된다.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위치 그리고 방향, 이 object 공간에 지정이 될 수가 있고요. 예시를 요거를 들면 좋겠다. 요거를 좀 옮길게요. 요거를 이제 요 애쉬의 좌표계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애쉬가 이렇게 world에 서 있고 애쉬가 모자를 쓰고 있죠. 애쉬의 모자의 위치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이제 이 world를 기준으로 모자가 여기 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얘가 애쉬한테 항상 딸려가는 거니까 이 애쉬 좌표계를 기준으로 이렇게 하는 게 맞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애쉬가 이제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애쉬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모자도 이렇게 따라오겠죠. 모자를 계속 쓰고 있고 이제 머리를 이제 뭐 흔들지 않으면은 이 모자의 좌표는 이 object 좌표계에 대해서 일정할 거고요. 대신에 world를 기준으로 이렇게 계속 이동을 하겠죠. 각각의 object를 따라가는 좌표 공간, 좌표계 따라간다는 게 위치도 object 위치에 따라 변하고 방향도 뭐 object 방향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메라 공간이 있어요. 카메라. Object 각각의 고유 좌표계, 그거 괜찮다. 렌더링을 위한 시점과 관련된 좌표계. 카메라 위치가 원점이 되고 플러스 X가 오른쪽, 플러스 Y가 카메라 위 혹은 머리, 그리고 플러스 Z를 하면은 카메라가 보는 방향. 요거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요거를 잠시 이렇게 해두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유니티 안에 잠깐 들어왔는데 이제 뭐 world라는 좌표계가 있고 뭐 이 애쉬의 좌표가 있겠죠. 그리고 카메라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하면은 카메라 좌표계에서는 카메라의 이제 위치가 0, 0, 0, 이 카메라 좌표계 원점이 될 거고 이 빨간색이 X축이죠. 빨간색 X축이 지금 이게 오른쪽으로 돼 있고 초록색이 Y축이에요. Y축이 이렇게 위로 돼 있고 그리고 요 Z축 파란색이 지금 이쪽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죠. 제가 아까 이제 애쉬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제 카메라를 위치를 옮겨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카메라가 이제 애쉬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바라보는 방향 이게 플러스 Z가 된다. 그래서 혹시 이제 여기서 똑같이 되나 궁금해서 한번 해본 거예요. <laughs> 이거 해보려고 한 거예요. 우리가 뭐 직립 좌표계를 할까요? 일단 저는 그냥 직립 좌표계라 부를게요. 일단 핵심이 뭐냐면은 world 좌표 공간과 이제 object 좌표 공간의 중간 축은 world 좌표계 축과 평행, 원점의 위치는 object 좌표계의 원점과 같다. 이제 왜 이제 직립이란 말, upright란 말을 썼냐면은 이 그림에서 아까 이제 예제에서 봤지만 이렇게 world가 있고 어떤 object가 이렇게 있어요. Object가 이렇게 있으면은 얘의 좌표계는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두 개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얘를 이렇게 돌리자는 거죠. 돌려서 이 위치는 그대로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나타내자 라는 이야기인 것 같네요. World 좌표가 이렇게 있고 object 좌표계가 이렇게 있지만 요거를 이렇게 돌려서 세운다는 이야기죠. 세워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만들겠다. 그래서 이 X축, 이 X축이랑 평행하죠. 이 Y축, 이 Y축이랑 평행하죠. 이렇게 기울어진 것 대신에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 거를 쓰자라는 이야기네요. 결국 여기가 X, 여기가 Y. 일단 로봇의 위치가 4.5, 1.5가 있고요. 그래서 로봇이 이렇게 있으면은 로봇 좌표계에 대해서 마이너스 1,5 있다는 건데 이쯤에 이렇게 있다는 거고요. 이 벡터가 0.87, 0.50이고 이 벡터가 마이너스 0.50, 0.87이라는 거네요. 일단 원점에서 출발을 해서 여기로 이렇게 오고 마이너스 1만큼 이 벡터의 반대로 요만큼을 가고 요거를 따라서 요만큼 이렇게 가면은 세 벡터를 더하는 셈이 되는 거죠. 이 벡터 더하기 이 벡터 더하기 이 벡터가 돼서 4.5, 1.5 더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0.87, 0.50 더하기 5 곱하기 벡터 마이너스 0.50, 0.87이 된다. 그런 이야기네요. 이 object 공간 내에서의 이 점의 위치는 마이너스 1.5였지만 이걸 이제 world space로 가지고 오면은 일단은 이 위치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간다는 게 world 상에서의 이 world 공간 상에서의 이 벡터를 따라서 이렇게 이만큼 갔다가 이만큼 가면 된다는 이야기고요. 이 점이 object 좌표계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1.5지만 world 좌표계에서는 1.14, 5.35라는 거죠. 1.13.35. 어떤 이제 object가 이렇게 있어요. object가 있어서 그 object의 위치, world 공간상의, world 좌표계 상에서의 이제 이 위치는 벡터 O가 되는 거고, object 좌표계가 이렇게 있고, 이 object 좌표계 내에서의 어떤 점의 위치가 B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B로 나와 있고, 이제 요 방향을 나타내는 이제 요 단위 벡터라고 해야 되죠. 어떤 방향을 나타내는 이렇게 단위 벡터에 있어서 이거를 P, 이거를 Q라고 하면은 W는 world 좌표계 내에 점의 위치, B라는 거는 object 좌표계 내에 점의 위치, O라는 거는 world 좌표계 내에 object 좌표계의 원점의 위치. 그러니까 이 object 좌표계의, 이게 object 좌표계죠. object 좌표계의 원점의 위치를 world 내에 표시한 게 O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P랑 Q는 world 좌표계 내에 object 좌표계의 방향 벡터라고 합시다. 참고로 얘네는 단위 벡터들이에요. world 좌표계 내에서의 이 점의 위치를 알고 싶으면은 일단은 이 원점의 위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원점의 위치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 원점을 기준으로 이제 이 점의 위치를 이제 더하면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이 B라는 벡터가 bx, by일 때 bx 곱하기 p, 어떻게 보면 이게 x축인 거죠. 이 q라는 게 y축을 나타내는 거니까 이 좌표계에 대해서의 y 값을 이 y 좌표 곱하기 y 벡터를 이렇게 해주면 변환이 된다라는 이야기네요. 요거는 이제 3차원에 대한 경우인 것 같고 어떤 벡터를 이제 P, Q 혹은 R에 대한 이제 기본이 되는 벡터를 이렇게 나눠서 그래서 그런 벡터들을 이제 basis, 기저 벡터라고 하고요. 어떤 3차원 공간에 어떤 점이 있으면은 이제 그 점을 이렇게 이 점을 가리키는 벡터를 이제 뭐 x, y, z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각각의 방향을 정의하는 단위 벡터를 p, q, r이라고 이 벡터를 v라고 했을 때 v라는 거는 xp 더하기 yq 더하기 zr이라는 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벡터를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이 각각의 이제 좌표 값을 x 좌표값, y 좌표값, z 좌표 값을 각 방향의 단위 벡터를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을 해서 그것도 여기서 똑같이 한 거예요. 일단 원점을 간 다음에 그 원점에서 x 좌표값에다가 이 단위 벡터 p를 곱해서 더해주고 그 다음에 y 좌표값에 요 q라는 단위 벡터를 곱해서 이렇게 더해준 거가 되는 거고요. P, Q, R을 기저 벡터라고 부르는 거고 basis. 기저라는 게 이제 뭐 밑에 깔려 있다 뭐 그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기본이 되는 벡터라는 뭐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이제 보통은 이제 P라는 벡터는 1, 0, 0, Q라는 벡터는 0, 1, 0, R이라는 벡터는 0, 0, 1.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보면은 덧셈 해보면은 x, 0, 0 더하기 0, y, 0 더하기 0, 0, z가 돼서 결국 x, y, z 우리가 아까 봤던 처음에 봤던 이거랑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나눠 쓰면은 똑같이 된다. 이제 세 개의 이제 기저 벡터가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서로 선형적으로 독립되어 있는지 그거를 확인을 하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A 벡터는 KB 더하기 LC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냐는 거죠. 이걸 원소별로 각각 생각을 해보면은 만약 X 우리가 1을 A의 X 원소인 X 성분인 1을 얻고 싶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K가 돼야 돼요. K 값은 무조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Y 값이 0이 되려면은 K 더하기 L이 0이 돼야 돼요. K는 마이너스 L. 그렇기 때문에 L 값은 1이 돼야 돼요. K 값을 우리가 구했죠, 이미. A의 Z 성분 2가 나오려면은 K가 마이너스 1 했으니까 마이너스 2. C의 Z 성분이 2죠. 2에다 1 곱하면은 2가 돼서 둘이 서로 같지가 않아요. 그 말은 그러니까 X 요거 성립했는데 요게 성립을 안 한다. 요 말은 A 벡터를 B 벡터와 C의 상수곱과 더하는 걸로 덧셈으로 혹은 뺄셈으로 나타낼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말은 A가 B의 linearly independent, 그러니까 선형적으로 독립하다는 이야기예요. 세 개의 기저 벡터가 있는데 얘네가 서로 수직인지 확인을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 딱 봐도 수직이고, 수직이라는 게 서로 이렇게 내적을 해가지고 그 값이 0이 나오면 돼요. 요거 이제 X 성분끼리 곱하고 Y 성분끼리 곱하고 Z 성분끼리 곱해서 더하면은 그게 0이 나오면은 1 곱하기 0, 0이고 0 곱하기 0, 0이고 0 곱하기 4, 0이고 다 더하면 0이니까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서로 세 개의 벡터가 수직하다라는 거. 사실 요거는 요거는 이제 X축의 단위 벡터고, 요거는 Y축의 단위 벡터를 2배 늘린 거고, 요거는 Z축의 단위 벡터를 4배 늘린 거고, 그런 거니까 또 서로 수직하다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4번에 B번 해볼까요? 세 개 일단 내적을 해보면은 A B 1 더하기 마이너스 1, 아, 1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2 곱하기 2, 4 더하기 3 곱하기 3은 9죠. 요거는 0이 아니고 A C를 해보면은 1 마이너스 4 더하기 9 역시 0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B C 해보면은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4 더하기 9니까 이것도 0이 아니라서 A랑 B 벡터는 0이 아니니까 서로 수직이 아니죠. A랑 C 벡터도 내적이 0이 아니니까 수직이 아니고요. B랑 C 벡터도 내적을 하니까 0이 안 나와서 수직이 아니에요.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요거는 양수죠. 요것도 양수고 요것도 양수고, 그 말은 이제 서로 같은 방향으로 향해 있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A 벡터가 있으면은 B 벡터가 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또 C 벡터가 이제 3차원 공간상에 이런 식으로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A랑 B 같은 방향 보고 B랑 C가 같은 방향 보고 C랑 A가 같은 방향을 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5번은 이게 orthonormal 하나는 orthonormal이라는 거예요. 이게 서로 세 축이 수직인데다가 각각의 벡터가 단위 벡터여야 돼요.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가 이제 서로 수직이다, orthogonal이라고 했는데 얘는 orthogonal 하지만 orthonormal 하지는 않아요. 이 벡터의 크기가 1이 아니고 이 벡터의 크기가 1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서로 수직한 걸 확인을 하고 각각의 벡터의 크기가 1인지 확인을 해보면은 바로 알 수 있는 거예요. G를 보면은 이 벡터 같은 경우는 지금 Y 성분이 마이너스 1.262죠. 이 벡터의 크기가 1보다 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위 벡터가 되지 않아서 될 수가 없어서 수직임을 확인하기 전에 일단 얘가 단위 벡터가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orthonormal 하지 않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요. 6번 보면은 로봇이 좌표 1, 10, 3에 있고 이제 로봇의 오른쪽, 위쪽, 그리고 앞쪽 요 벡터, 이게 object space겠죠? Object space의 축, 이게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object 공간에 있는 이 점을 world 좌표계로 가지고 오라는 이야기네요. 요거를 상황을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world 좌표계예요. X, Y, Z 이렇게 world 좌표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로봇이 어디 있냐면은 1, 10, 3 이쯤 있다고 합시다. 로봇이 여기 있어요. 오른쪽이 이쪽이 된다. 로봇의 Y축은 이렇게 똑같이 Z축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여기 서로 수직이에요. 로봇의 좌표계에 있는 마이너스 1, 2, 0이라는 점이 있어요. 뭐 대충 이런 점이 있어서 요거는 이제 로봇 좌표계를 기준으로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요게 world space의 좌표계는 어떻게 나오냐, 그거를 구하라는 거죠. 마이너스 1, 2, 0 요거를 로봇 좌표계예요. 요거를 world 좌표계로, world 좌표계의 원점에서 요 벡터, 요 로봇의 위치까지 가야 돼요. 그게 1, 10, 3이었죠. 이제 요 좌표계 곱하기 각각의 축을 곱해서 더해주면 돼요. 마이너스 1에 x 벡터라고 하고요. 더하기 y축이 object 좌표계의 y값이 2죠. 거기다가 y 벡터 더하기 0 곱하기 z 이런 식으로. 요게 world상의 좌표계가 될 거고.